오늘 훈련은 핏업 벤치 close grip으로 하고 그 다음에 스쿼트, 마지막에 뭐 calf raise, wrist curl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. 어, 오늘 훈련 같은 경우에 음, 전체적으로 벤치, 이 상체의 컨디션은 현재 좋은데 제가 허리라던가 이 주변이 살짝 어, 컨디션이 좋지 못합니다. 그래서 오늘 스쿼트를 할 때 약간 다른 느낌으로 스쿼트를 진행했습니다. 어떻게 했냐면 초반에 이 무릎이랑 엉덩이가 이게 빠지는 그 순간을 약간 빠르게 지나갔습니다. 그 깨지는 순간에 바로 허리에 뭔가 모르게 뻣뻣해지는 느낌이 나서 그 구간을 빠르게 지나갔는데 어, 그 덕분에 허리에 큰 부담 없이 운동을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. 오히려 운동이 끝나고 나서 어, 스쿼트를 끝나고 나서 허리 상태가 더 개운해지는 느낌이 났습니다. 이렇게 몸 상태에 맞춰서 훈련을, 자세를 조금씩 수정하면서 할 줄도 알아야 평생 운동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 같은 경우 어, 허리가 이 안 좋은 게 몸 자체가 틀어져 있는 것도 영향이 있고 여러 가지 제가 현재 일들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피로감이 올라가면 또 바로 허리가 불편해지는 이런 게 조금은 있지만 그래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훈련을 재밌게 다 수행하고 있고 오히려 제 생각에는 훈련 덕분에 이렇게 어, 일상생활을 더 힘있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 제가 예전에 이건 그 팩트를 한번 체크해 봐야 알겠지만 제가 어렸을 때부터 턱이 약간 돌아가 있었습니다. 부정교합. 근데 이거를 중학교 때 제 양호 선생님이 이 턱 부정교합 때문에 나중에 몸 다 틀어질 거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근데 그게 진짜인 것 같습니다. 지금 돌이켜 보자면. 근데 지-, 이제 와서 이걸 다시 교정하기는 좀 아까운 것 같고 계속 이렇게 관리하면서 훈련을 진행할 계획입니다. 근데 여러분들도 어, 이렇게 훈련을 내 몸의 컨디션에 맞춰서 조금씩 수정하면서 할 줄 알아야 합니다. 어, 예를 들어서 뭐 팔꿈치가 살짝 불편하다 그러면은 일단은 원래 하던 것 최대한 하려고 하는데 거기서 어느 특정 구간에 뭐 팔꿈치가 안 좋다라고 한다면 살짝 밀 때 느낌을 다르게 민-, 밀어본다던가 또는 뭐 구간을 내 가동 범위를 바꾼다던가 그래도 안 되면 뭐 그립도 바꿔보고 그래도 안 되면 이 다른 운동으로 대체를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하면서 훈련을 계속 이어나가는 게 좋습니다. 그냥 단순히 뭐 의사가 하지 말라고 했다고 또는 아, 내 어깨가 지금 아프니까 회복될 때까지 쉬었다가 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회복할 때까지 기다린다면은 제가 보기엔 그거 운동 다시 하기 어렵습니다. 제가 고등학교 때 운동을 일 년 동안 쉰 적이 있습니다. 그때, 어, 그때 운동 지식이나 이런 게 없었기 때문에 이 벤치프레스를 하다가 어깨를 다쳤었는데 억지로 이렇게 계속 하다가 그때도 저는, 어, 체중이 구십 정도 나갔었고 벤치도 한 백삼십까지는 밀었던 것 같습니다. 그 나이에. 근데, 어, 어쨌든 제가 중학교 때부터 운동을 했었기 때문에, 근데 그렇게 어깨를 다치고 나서 체중이 한 칠십팔 킬로그램까지 빠졌던 기억이 납니다. 우울증 같이도 오고. 근데, 어, 저는 운동을 정말 하고 싶었는데 의사들은 그냥 쉬어라. 그리고 엠알아이도 그 당시 찍었었는데, 어, 엠알아이를 보고 앞으로 운동을 안 하면 안 되겠냐, 직업도 아닌데 무슨 상관이냐 라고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. 근데 만약 제가, 어, 그때 지금의 지식을 갖고 그때로 가서 그때 저에게 이런 조언을 한다면 제가 할 수 있는 운동을 하라고 했을 것 같고, 그리고, 어, 여기서 중요한 거, 가장 중요한 겁니다. 몸에 부담 없이 미는 자세가 있습니다. 어깨에 부담 없이. 그걸 꼭 여러분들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게 뭐 어깨뿐만이 아니라 다른 무릎, 뭐 허리 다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걸, 어, 그렇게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자세는 스트렝스 트레이닝인데, 이건 제대로 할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. 마크리피토가 이 어깨 통증 관련해서 올린 영상이 있는데 거기서 프레스에 대해서 설-, 설명을 하는데, 프레스를 제대로 하면은 이 어깨의 힘줄이나 이런 게 씹힐 수가 없는 구조다 라고 설명하는 게 있-, 있는데, 어, 저도 그거에 백 퍼센트 동의하는 바이고, 프레스를 제대로 하면 어깨 재활에, 어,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나 몸이 불편하신 분들, 뭔가 운동하는데 올라갈 만하면 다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스트렝스 코치를 찾아가서 한번 어, 배워보시기 바랍니다. 한 번이라도 배워도 어떤 느낌인지 아시니까 그 느낌대로 계속 공부만 하시더라도 훨씬 좋은 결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일단 다치지 않게 평생 훈련하려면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관리하면서 계속 운동하시기 바랍니다. 자세도 조금씩 변형하면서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